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아침 식사 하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이 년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아침 식사 결식률이 삼십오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침 식사는 여러 건강상 이점이 있어서 추천하는 식생활 습관 중 하나입니다. 물론 수년 이상 아침 식사를 안 하셨어도 특별히 건강에 문제가 없거나 아침 식사를 하시면 속이 불편하신 분들은 굳이 아침 식사를 하실 필요는 없지만, 네, 오늘은 부담 없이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식사 노하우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아침에 일어나셔서 물을 한 잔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침 물 한 잔의 건강 효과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자는 동안 땀, 호흡 등으로 소모된 수분을 보충해 줍니다. 또 자는 동안 점도가 높아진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아침에 잘 발생하는 심근경색, 뇌경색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혈액과 림프액의 양을 늘려서 몸속 노폐물을 원활히 배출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연구에 따르면 약 오백 밀리리터의 물을 마시면 신진대사율은 삼십 퍼센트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대사기능 저하, 위장장애, 변비, 담석증, 피부 건조증, 면역기능 저하 등이 나타날 수 있고, 또 아침 물 한 잔이 혈액순환이나 면역력 유지, 노화 예방 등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마신 물은 좀 더 효율적인 소화를 할 수 있도록 돕기도 하는데요. 위 대장 반사를 통해서 장운동을 활성화시켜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화장실에 가고 싶다고 느끼는 것은 섭취한 음식의 밀어내기를 통해서가 아니라 위에 음식물이 도달하면 위와 장에 연결되어 있는 신경을 통해 바로 변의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물 한 잔을 마시면 자는 동안 식도로 역류한 위산을 씻어낼 수 있고 또한 치아에 붙어있는 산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일곱, 여덟 시간 수면 동안 위산은 식도를 거쳐 입속으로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요. 꽉 다문 입속에는 각종 세균이 증식합니다. 위와 입속에 위산이나 세균이 많은 상태에서는 프로바이오틱스를 아침 공복에 섭취할 경우 효과가 감소할 수 있어서 이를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아침 식사 전 물 섭취는 포만감을 느끼게 해서 하루 전체 칼로리 섭취량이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다만 적당히 차거나 미지근한 물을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아주 찬 물을 드시면 자율신경계의 급작스런 자극으로 인해서 드물지만 부정맥 등 심장 이상이 발생할 수 있고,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체온이 떨어지고 소화액의 분비가 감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분 섭취가 체중 감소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논문을 한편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서는 수분 부족 시 지방세포에서 인슐린 저항성 증가, 아디포넥틴 감소, 중성지방 합성 증가 등이 나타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디포넥틴은 지방세포에서 분비되어서 근육, 간, 혈관과 같은 말초 조직에서 인슐린 작용을 향상시키고 지방산 축적을 억제하며 에너지 사용을 증가시켜서 혈당을 소비하도록 돕는 호르몬의 일종입니다. 일반적인 세포에서도 수분이 부족하면 인슐린 저항성 증가, 에너지 생성 감소, 그리고 근육 피로를 유발하는 젖산의 생성이 증가하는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침 물 한 잔이 식사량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식사 전 물을 마신 그룹이 마시지 않은 그룹보다 아침 식사 시 약 십삼 퍼센트 적은 에너지를 섭취했습니다. 이를 하루 전체 식사로 확대를 하면 물의 섭취가 체중 조절 방법으로 효과적임을 알 수 있죠.